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멘.
예, 다들 평안하셨어요?
아멘.
예, 오늘도 우리 목요은사 집회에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이 오늘 너무너무 기뻐하시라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도 우리 함께 은사 집회에 하나님이 크신 은총 은혜를 베푸셨는데, 오늘 우리 영성훈련 사관학교 또 우리 가계 흐르는 저주를 끄는 프로젝트 축복성회에 오늘 또 예비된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부어주시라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예. 그래서 오늘 제목을 보면 신령한 집과 거룩한 제사장.
아멘.
어제 우리 이제 함께 은혜를 나눴던 말씀이 있고 또 그 전에 또 은혜 나눴던 말씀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오늘은 올 한 해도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다시 신령한 우리 심령의 신령한 집을 다시 한번 우리가 또 짓는, 예, 우리 모두가 하나님 종들이 더욱더 우리 이 자리에 여기 은사 집회 오신 여러분들이 더 그렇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은사 집회 우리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기 위해서 우리 영적인 우리 뭐예요? 이 뿌리에 대한 거를 심령의 우리 그 뿌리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그것 때문에 지금 여기 하나님이 주신 사역이 맡겨주신 사역이 바로 그건데요.
아멘.
그래서 이 자리에 우리가 그냥 왔다 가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 깊은 깊은 곳에서 오늘 신령한 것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깊은 수원에서 끌어 올려지는 진짜 그 말씀이 있죠?
아멘.
깊은 수원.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얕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깊은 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 좀 영적으로 좀 깊은, 예, 그런 심령들이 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얕은 물에서 그냥 송사리만 노는 그런 심령이 아니고, 그러려면 우리 심령이 우리 속에 어둠의 역사가 악한 것들이, 예, 탁 떨어져 나가야 돼요.
아멘.
싹 잘라서 나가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우리 오늘 신령한 집 베드로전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을 우리 한번 이렇게 쭉 보면, 예, 거기에서 신령한 집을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신령한 집을 5절에 보니까 집으로 세워지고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기쁘게 받으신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얘를 죄를 짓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가 사람인지라 우리가 그렇게 하나도 안 짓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거룩한 제사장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되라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제사장으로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아멘.
예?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성도들이 다 제사장 격인 우리 그런 직분 하나님 앞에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장은 그 어떤 사람보다도 거룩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나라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람들이 더더욱 거룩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도 더 나아가서 우리 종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제사장. 그러니까 제사를 우리가 정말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너는 내 것이라. 우리 지난번에 우리 이사야서의 우리 43장 1절의 말씀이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아멘.
그랬잖아요. 예, 어저께 어제 우리 주신 말씀도 또 생각나요?
아멘.
예. 어제는 뭐라 그랬어요? 예? 주 여호와는 우리의 뭐예요? 영원한 반석이시라.
구원자,
반석 4절에 26장 여기 있잖아요.
아멘.
응? 이사야 26장 1절에서 7절 중에 4절의 말씀에 뭐라 했어요?
신뢰 견고한 자는 영원한 반석.
예. 4절의 말씀, 4절에 응?
영원한 반석.
영원한 반석이다 그랬잖아요.
아멘.
근데 반석, 오늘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의 내용이 예, 산돌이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산돌. 그러니까 반석, 돌. 지금 우리가 그러면 신령한 집으로 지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우리가 그러면 신령한 집으로 다시 우리가 지어질 수 있을까? 응? 근데 그 재료, 건축의 재료를 우리가 본다. 할렐루야. 예, 예, 돌. 그게 곧 이제 반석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아멘.
여기 지금 반석, 우리 지금 바위예요, 바위. 응? 그래서 이렇게 평평한, 어제 이사야 26장에 보니까 그래서 평평한. 그래서 평안, 반석은 곧 평안, 든든한, 든든한 우리 그래서 기댈 곳이 되기도 하고요.
아멘. 아멘. 아멘.
그죠?
아멘.
든든한 우리의 등을 딱 주님이 우리를 딱 뒤에서 받쳐주고 계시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편하게 누울 수도 있고. 응?
아멘.
그러니까 막 그냥 평안이 저절로 막.
아멘.
바위는 흔들림이 없다 그랬잖아요. 예?
아멘.
흔들리지 않는다. 예? 흔들림이 없어요. 근데 우리 신앙은 날마다 조속으로 흔들려요. 이 생각 저 생각 이 마음 저 마음을 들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의 심령에 우리 영혼의 반석이 되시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반석이 되신다. 예?
아멘.
반석으로 오신 주님. 주님, 그래서 우리 심령을 여기다 지금 사람을 그렸어요. 근데 교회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다른 게 없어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반석이신 그분이 예?
아멘.
여기에 반석으로 와 계시잖아요.
아멘.
그래서 지난 어제 엊그제 우리 어제 시간에 뭐라 했어요? 반석을 쪼개서 거기서 샘물이 나게 하신다.
아멘.
쪼개서 여기서 샘물이 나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없이 무시하고 말이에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도 않고 그러면서, 예? 잘못되기만 하면 그냥 원망만 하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남의 생각도 누군가 어떤 신도 할 수 없는 그 일을 반석을 쪼개서 백성들이 배고플 때 그거 하나 해결을 못 해주실 분이에요. 하나님은 근데 우리가 그렇게 신뢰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은 기뻐서 좋아서 그때 민수기서에 그걸 하신 게 아니에요. 그래도 제사장, 즉 선지자에 대한 부분을 잘못했을지라도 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100% 다 하진 않았어도 그래도 백성들에게 물을 주시려고 반석을 쪼개셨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무엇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든 것이 이 세상의 것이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아멘.
그러니 무슨 뭐 물이나 불이나 바람이나 그게 뭐, 예? 다른 어떤 신이 그걸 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신령한 집으로서 우리가 바꿔지면, 지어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알아서 책임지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영원한 반석으로, 할렐루야.
아멘.
영원한 목자로서 우리에게 늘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 그랬어요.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알고 모르고 지은 그런 모든 죄를 날마다 주님 앞에 달려올 때 우리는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는 물로서 또 주님의 피로서 날마다 씻어서 거룩함을 가지고 가는, 예, 늘 살아가는 우리 제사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 제사장의 그 예배를 영으로서 드려진 예배를 주님이 받으시고
아멘.
아멘.
거룩지 않은 죄가 온몸에 그냥 덕지덕지 붙은 그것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달려나서, 응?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무리 해봐야 주님은 그거 기뻐하시지 않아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심령을 날마다 우리 반석이신 주님께서 우리 심령에, 예, 심령의 이 반석으로 날마다, 예, 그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누구를 기뻐하신다고요? 심지가 견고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심지가 굳은.
아멘.
그러니까 반석이 우리 심령, 우리 이 저기 뭐야 우리 집을 지을 때에 재료가 자재가 반석인 거예요.
아멘.
아멘.
아주 그냥 또 잘 다듬어진 그런 돌, 반석.
아멘.
오늘 베드로전서에는 그 말씀이에요. 2장.
아멘.
거치는 반석. 예?
아멘.
거치는 반석과 뭐라 그랬어요? 또 어떤 돌? 응? 부딪히는 돌. 우리 전에 그런 사람들이에요.
거치는 돌, 부딪히는 돌, 뾰족뾰족 뾰족 나와갖고, 예? 그래가지고 교만해가지고 막 삐죽삐죽 나와. 어제 말씀에 이사야 26장에도 그랬잖아요.
아멘.
높아진 심령들, 응? 뾰족뾰족 올라와서 응? 있는 것들을 다 그냥 다 엎어뜨린다.
아멘.
그래서 막 진흙, 진흙, 진흙같이 흙같이 그냥 완전히 막 평지에도 평지도 평지지만 진흙같이 그냥 완전히 엎으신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뿔을 이 뾰족뾰족한 것들을 다듬고 다듬고 해서 이렇게 해서 다듬어진, 그래서 평평하게 된 이 반석을 하나하나 쌓고 쌓고, 할렐루야.
아멘.
아, 이게 지금 우리 영적인 성전 또 영적인 우리 장막 집을 짓는 그것이야말로 다른 거 필요 없고 그게 재료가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또 우리 하나님께 날마다 깨끗한 우리 심령으로
아멘.
아멘.
주님과 영으로 날마다 예, 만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죄를 씻고 죄를 멀리하고 죄를 짓지 않아야 되는데, 죄를 혹시라도 우리가 알고 또 혹시 모르고도 지은 부지중에 지은 죄가 있다면 주님이 이 시간에 깨끗하게 죄를 용서해 주시고 씻어주시라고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래서 주님이 너는 내 것이라, 내 소유다.
아멘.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이에요.
아멘.
왕 같은 제사장.
아멘.
그리고 내 소유된 백성.
아멘.
소유권 얘기했죠? 소유된 백성이다. 근데 우리 하나님 거룩하신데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예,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죄를 혹여라도 우리가 지었을 때는 빨리 그것을 회개해야 돼요.
아멘.
고집통 부리고 자꾸 그러면 안 됩니다.
아멘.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서면 다시 죄를 짓고, 응? 성령님께 그거를 물어보고 안 되면 앞에 선지자도 있고, 그러니까 죄를 주의 종일수록에 하나님이 더더욱 지금 거룩함에 대해서 더 체크하세요. 더 체크하세요. 그러니까 때로는 이 목사가 눈으로 다 보이든가 듣게 되면 그걸 빨리빨리 얘기를 해서, 왜? 하나님 앞에 우리 축복에 대한 부분이 막힐까봐. 성도들이 짓는 죄보다 제사장들이 주의 종으로서의 직분자로서의 그 사람들이 짓는 죄는 그게 또 다르죠. 알고 지은 죄. 응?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자꾸 우리가 그것을 자기 심령을 자꾸 닦아야 되고 자꾸 돌아봐야지.
아멘.
그걸 우리가 신령한 집을 작년에 우리가 집을 졌다 해서 올해 우리는 그것을 좀 게을리해서 우리가 되냐? 그것이 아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신령한 집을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 올해 올해 계속해서 건축할 수 있는
아멘. 아멘.
아멘.
예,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거기 그 신령한 집에 예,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집에 진짜 우리가 예, 이렇게 거룩한 심령으로서 산제사를 주님 앞에 드리는 산 돌이신 예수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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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예, 교회에 우리 머리가 되시고 우리 반석이시죠? 그러니까 반석. 우리도 그러니까 모퉁이 돌 누구에게 누구든지 볼 때에 아, 참 본이 된다. 응? 기초석이 좋아야 되는 거죠.
아멘.
기초가 좋아야 집이 제대로 건축이 될 거 아니겠어요?
아멘.
기초에 예, 울퉁불퉁한 돌을 다듬지 않은 그런 삐죽삐죽한 그런 돌을 거기다가 이렇게 층층이 쌓게 되면 그게 오래 가지 못한다. 할렐루야. 그게 넘어질 수밖에 없죠.
아멘.
근데 그렇게 만약에 쌓는다 그럴 때는 거기에다 시멘트를 속에다 이렇게 사이에다가 입혀야죠. 그죠? 근데 돌끼리만 쌓을 때는 그렇게 울퉁불퉁하고 뾰족뾰족한 것들을 거기다 같이 쌓을 수는 없어요.
아멘.
이게 그러면 건축이 예쁘게 이렇게 딱 끝까지 좋게 예, 그렇게 져질 수가 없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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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심령이 오늘도 내일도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가 또 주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들은 더더욱 거룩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근데 자신도 모르게 자꾸 그런 생각과 이 머리에 있는 교만의 영들이 자꾸만 자신을 예, 다가오고 있는데도 그걸 몰라요. 그 부분을 빨리빨리 캐치해야지. 그래서 앞에서 지도자는 그거를 하는 거잖아요. 그 얘기를 해줄 때는 아, 지금 머리에 귀에 생각에 이런 것들이 지금 사방에서 나를 지금 그걸 갖다 줄 때 거기에 대해서 한 번쯤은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지 돼요. 근데 돌아보지를 않는다. 그냥 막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자기 것을 자기 주장. 그래서 교만, 예? 시기, 혈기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것도 다 버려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신령한 집을 짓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버릴 것이 있고, 예? 취할 것이 있어요.
아멘.
응?
버릴 거. 우리 베드로전서 2장의 1절의 내용을 너무나 잘 아시죠? 악독과 응? 시기와 뭐예요? 또 분쟁과 뭐 외식, 궤휼, 비방하는 말, 뭐 이런 모든 것들 다 버려야 돼요. 근데 어저께도 우리가 그 교만한 거, 거만한 거, 자만, 자기 자신에 대한 거, 너무 과신하고, 응?
아멘.
자기 자신이 막, 아유, 자기가 다 옳아. 맞아. 그리고 뭐예요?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을 그걸 안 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주장하는 것이 맞다. 교만, 불평, 혈기, 네? 욕심, 이런 것들이 지금 죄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집, 자기 아집 이런 것들이 지금 부모로부터 받은 것들이 자꾸 이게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이 내 안에서 같이 그게 그렇게 더 힘이 생겨버려요. 그러면 이제 밖으로 그거를 딱 주장하고 나타나요. 그걸 꺾어야 되는데 그것을 버리지 않는 거예요. 여기 와서 치료받을 때에 그런 부분을 캐치해야지. 그거 안 하면 뭐 신령한 집으로 어떻게 해서 언제 어떻게 만나지? 돌아봐야 돼요. 아, 지금까지 이 나이 먹도록 내가 진짜 뭘 안 버렸나 아직까지.
아멘.
응? 이거 신령한 집이 아니더라도 나이를 먹음에 따라 노여워하고, 예? 참을성 없어지고 오히려 그래요. 노여움이 왜 와요? 참을성이 없으니까. 섭섭해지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진짜 그거를 빨리 좀 깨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사람들과의 사이가 오히려 자녀들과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서 가르치려면 정확하게 가르치고 아니면은 그걸 꾹 하고 있다가 섭섭해하고 그러면 속에 사단이 많이 없어요.
아멘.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나하나를 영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담대함 가지고 또 그 부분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혜로서 모든 하나하나를 다 얼마든지 해결해 갈 수 있어요.
아멘.
그냥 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신앙생활하고 그냥 또 생활하는 거 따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헤쳐나가야 될 거냐.
아멘.
그런 부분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말씀 들을 때 그런 지혜가 바짝바짝 나와요.
아멘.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생각하면서 더 기도 더 해보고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거기서 우리가 그것도 잘 말의 지혜를 가지고 잘 우리 끌어가면 예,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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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우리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께서 예, 우리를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가 버릴 것에 대한 거 아까 그렇게 했지만 취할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는 뭐라 그랬어요? 갓난아이처럼 응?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랬어요.
아멘.
2절에. 예, 2절에. 그러니까 취할 것은 2절에 막 그냥 취할 것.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뭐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예? 산 돌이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날마다 진짜 순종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막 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모함으로 그냥 막 신령한 젖을 사모해서, 예? 그걸 먹고 먹고 자라니까 그래 또 이렇게 또 산돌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또 이렇게 심령 속에 거룩한, 예, 제사장이 될 수 있도록 거기다 신령한 집을 건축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신령한 젖을 우리에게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또 이렇게 반석에서도 안 될 때는 진짜 없을 때 우리가 곧 죽을 것 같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진짜 그럴 때 우리 생각과 우리 계산 한계를 내려놓을 때 그럴 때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어떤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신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절망하고 하나님을 막 불신하고 그냥 막 다른 거를 뭐 찾아서 어떻게 해볼까 그런 걸 하지 마라.
아멘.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길지 않게 오늘 말씀을 전할 때 오늘 여기에 대한 거를 다 신령한 집, 거룩한 제사장.
아멘.
할렐루야. 근데 반석으로 우리 잘 다듬어진 거친 반석이었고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예? 부딪히는 돌이다.
아멘.
그 예수님이 그걸 대신하신 거예요.
아멘.
십자가 달리신.
아멘.
그래서 막 사람들에게 어떻게 제자들에게까지 버림받고, 예? 침을 그냥 막 능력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막 모든 고통을 다 수난을 당하셨다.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인간이 그렇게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거치는 돌, 예? 부딪히는 돌.
아멘.
그러니까 그런 사람인데 우리 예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산돌.
아멘.
할렐루야. 산돌이시. 우리는 그냥 거칠고 그냥 막 부딪히는 그런 돌인데, 근데 주님이 그걸 대신해서 모퉁이 돌이 되셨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또한 이제 앞으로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이 모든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종합적으로 우리 지난주에 받은 말씀, 예? 이번에 어제 또 오늘 이걸 다 같이 그것을 우리 종합적으로 마음에 잘 새기셔서, 예, 날마다 승리하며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